이 시간 두 손 모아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의 마음과 힘을 다해 주님을 찬양해요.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 힘들어 낙심이 될 때, 마른 뼈에 생기를 불어 죽은 자 살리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 다시 생명 주시네. 어두운 절망에서 나와 주를 위해 군사가 되리. 우리에게 생명이 되신 우리 주님 찬양해. 새로운 소망으로 가득 찬 주를 위한 군사가 되리. 우! 마른 뼈를 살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우리 주님 찬양해요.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 힘들어 낙심이 될 때, 마른 뼈에 생기를 불어 죽은 자 살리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 다시 생명 주시네. 어두운 절망에서 나와 주를 위해 군사가 되리. 우리에게 생명이 되신 우리 주님 찬양해. 새로운 소망으로 가득 찬 주를 위한 군사가 되리. 와우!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와 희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찾았나요? 그럼 우리 한마음으로 읽어볼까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곳은 어디일까요? 궁금하죠? 바로 이곳은 2차 세계대전 당시 죽음의 수용소라 불렸던 아우슈비츠 수용소입니다. 이곳에 수감된 수많은 유태인 포로들은 언제 전쟁이 끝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삶의 희망을 잃은 채 살았습니다. 삶에 대한 애착과 희망을 포기하고 살다 보니 자신을 돌보지 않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병에 걸리거나 쇠약해지면 소위 죽음의 가스실이란 곳으로 옮겨져 생을 마감하게 되는 것을 두려움으로 목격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 수용소 벽에 누군가 적어놓은 낙서 하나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 내용은요, 보시는 바와 같이 Hope is nowhere. 이 말은 희망은 어디에도 없다라는 뜻입니다. 당시 수용소 포로로 있던 빅터 프랭클이라는 사람은요, 그 낙서를 이렇게 읽게 됩니다. Hope is now here. 희망은 바로 지금 여기에 있다라는 뜻으로 말이죠. 그곳에 삶의 희망이 있음을 신의 계시처럼 생각한 빅터는 하루하루의 삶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살 소망이 생기면서 감사, 감사함으로 하루하루를 맞이했습니다. 그날부터 제공되는 물을 아껴 먹으면서 남은 물로 세수를 하고 깨진 병 조각을 이용하여서 물로 면도를 하며 자신을 청결하게 유지했어요. 또 적극적인 삶의 태도로 일관하여 지옥 같은 죽음의 상황을 면하게 되죠. 그 속에서 관찰한 포로들의 모습을 또 연구하면서 석방된 후에 정신치료의 한 분야인 로고테라피란 이론 많이 들어봤죠? 로고스 말씀과 비슷하죠? 이 로고테라피란 이론을 세상에 발표하는 업적을 이루게 됩니다. 우리는 이 실화를 통해 희망과 감사가 만들어지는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삶의 태도는 그 사람의 운명을 바꾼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이 시간 나 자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는데요. 이런 질문을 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내 자신이 정말 싫어요. 특별히 잘하는 것도 없고 늘 실수만 계속하고 하나님께서 이런 저를 사랑하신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아요. 라는 질문을 한 친구가 있었어요. 이 시간 나 자신을 알기 위해서 자존감 테스트를 보려고 합니다. 1항부터 10항까지 있는데요. 잘 보시고 내가 긍정적인 답변이 많은지 아니면 부정적인 답변이 많은지 한번 자가 테스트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나는 내가 다른 사람들처럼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그런가요? 두 번째, 나는 좋은 성품을 가졌다고 생각한다. 그런가요? 세 번째, 대부분의 다른 사람들과 일을 잘할 수 있다. 그런가요? 자, 네 번째 보겠습니다. 나는 나 자신에 대하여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다. 다섯 번째, 나는 나 자신에 대하여 대체로 만족한다. 여섯 번째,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미래엔 나는 나를 더 존중하고 싶다. 자, 일곱 번째 보겠습니다. 나는 자랑할 것이 없다. 안 그렇죠? 여덟 번째, 나는 대체적으로 실패한 사람이라는 느낌이 든다. 그런가요? 아홉 번째, 나는 가끔 나 자신이 쓸모없는 사람이라는 느낌이 든다. 안 그렇죠? 열 번째, 나는 때때로 내가 좋지 않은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여기까지 자기 자신이 긍정적인 것보다 부정적인 면이 있다는 친구가 더 많나요? 아, 그런가요? 예, 알겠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 스스로에 대해 존재감을 사라지게 만들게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살아가면서 감사하는 내용이 약해지게 되죠. 제가 아는 친척 아이 중에 정말 제가 보기엔 얼굴이 괜찮은데 친척들이 명절에 모이면 어른들께서 그 아이에게 넌 왜 이리 못생겼냐 못생겼냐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사실 이런 사소한 한마디의 말들이 우리 안에 있는 나의 존재감을 죽이려는 영적인 싸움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시편 8편 4절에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이것이 바로 존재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 구절 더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8편 12절에 보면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내가 어떤 존재인지 개인을 두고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의 섭리라는 큰 그림 안에서 피조물로서 창조물로서 들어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잘생기고 못생기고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자아존중감 높여주는 부모의 행동 수칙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대화 시에 아이 말을 끊지 않고 기다려주나요? 우리 부모님은 그렇게 하고 계신지요? 예수님은 그렇게 하시고 계셨어요. 두 번째, 다른 사람 앞에서 나무라지 않기, 동생 앞에서 나무라지 않았나요? 세 번째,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이 기다려주셨나요? 네 번째, 결과보다 과정을 중시해 주셨나요? 다섯 번째, 제대로 된 칭찬을 해주셨나요? 지나친 칭찬 말고요.
여러분, 이러한 것들을 해주시는 부모님들이 그리 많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부모님도 그렇게 자아 존중감을 높여주는 말을 듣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친구들이 이 말을 들어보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렇게 해나가시리라 믿습니다. 두 번째, 가족에 대한 질문 보겠습니다. 저는 가족이라는 이유로 부모님과 관계가 점점 안 좋아져요. 어릴 적엔 행복했던 추억이 많았는데 이젠 행복하지가 않아요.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이유 없이 퉁명스럽게 대하고 피하게 돼요. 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부모와 자녀 관계는 어떻게 하면 내가 못된 말을 안 할 수 있을까? 이게 아닙니다. 가족은요, 사랑의 관계예요. 가족 안에 중요한 것은 감사라는 단어가 필요한 것이죠. 여러분들은 책 중에 100가지 감사로 행복해진 지미 이야기라는 책을 읽어보았나요? 책 제목에서 나오는 지미는 책 저자입니다. 그는 주로 엄마하고 오해가 생기고 갈등이 많아지면서 괴로워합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그런가요? 요즘 엄마와의 갈등이 없나요? 아빠와의 갈등은요? 그렇군요. 여러분들도 힘들군요. 저자는 괴로운 나날을 보내다가 어머니에 대한 100가지 감사를 쥐어짜듯이 썼는데 놀라운 회복이 일어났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시간을 내서 혹시 엄마와의 관계로 또는 아빠와의 관계로 힘들어하는 친구가 있다면 이번 기회에 100가지 감사를 찾아 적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세 번째, 믿음의 공동체 교회에 대한 질문입니다. 교회 공동체를 내 몸처럼 여기고 사랑해야 한다고 하는데 거슬리는 친구들이 많아요. 코로나로 교회 안 가고 혼자 신앙생활하는 게 너무 편한데 교회 공동체에 꼭 속하고 교회를 사랑해야 되나요? 너무 어렵네요. 라는 질문을 하셨는데요. 그렇습니다. 아유, 힘드시겠네요. 교회는 흠도 티도 없고 실수도 없는 완벽한 사람들이 모여서 조화를 이룬 곳이라고 생각하나요, 여러분? 아닙니다. 우리 주위에 아프면 어디에 가죠? 그렇죠. 근처 병원에 갑니다. 그리고 더 아프면 대형병원, 조대병원, 전대병원, 세브란스, 서울대병원 이런 쪽으로 가죠. 교회 또한 어떤 곳입니까? 영적인 병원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이에요? 영으로, 마음으로 병든 사람이죠. 그렇기 때문에 병든 사람이 마음과 영이 치유받는 곳입니다. 더불어 교회는 훈련받는 곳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것도 훈련받는 것이고 공과 공부를 하는 것도 훈련받는 것입니다. 교육받는 것도 훈련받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광야라고 하죠. 그 광야에서의 훈련을 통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의 삶에 걸맞는 인격으로 다듬어가는 과정이 광야인 것이죠. 지금 우리가 어떻습니까? 그 광야에 있습니다. 이 광야의 삶 속에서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닮아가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 이것이 바로 성화인 것입니다. 영상 보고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세상에는 감사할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 모든 일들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어로 thank you, 중국어 谢谢, 일본어론 ありがとう라고 하지요.
Thank you. 谢谢.
사극에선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라고
라고 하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학교로 전학 가는데 친구들과 헤어지기 너무 싫은데 우리 우정 변치 말자 약속했는데 아, 전학 가니 남녀공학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내 짝꿍이 천교얼짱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노래 속 감사한 일. 나는 심장이 없어. 나는 심장이 없어. 그래서 아픔을 느낄 리 없어. 아따! 아파! 느낀다! Ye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세상에는 감사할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 모든 일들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어론 thank you, 중국어 谢谢, 일본어론 ありがとう라고 하지요.
Thank you. 谢谢.
시상식 땐 감사합니다 라고 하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세군 냄비 난 10,000원 냈는데 돈 많다고 자랑하던 친구 녀석은 5,000원만 낸다 해서 얄미웠는데 아, 헷갈려서 50,000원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짐하는 시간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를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일주일 동안도 살아내기를 바랍니다. 그냥요? 아니죠. 실천하면서 나에 대해서 몇 가지, 100가지를 써보는 거예요. 감사, 감사의 조건, 그리고 나와 관계가 좋지 않은 엄마, 아빠가 있다면 또 100가지를 써보는 거죠. 이러한 삶을 실천해가면서 감사는 하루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저에게 감사와 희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신 하나님, 내 마음속에 감사가 넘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세요. 한 주간도 나를 위한 감사 100가지 쓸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그리고 나와 관계가 좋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면 역시 100가지를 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러한 삶을 살아내도록 성령께서 이끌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함께 화면을 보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8개.
선생님 표정이 불편하신 거 보니까 8개가 맞네요.
모르겠어. 모르겠어.
선생님, 8개 맞잖아요.
슬픈 사람들 더 생길 것 같아.
맞는데? 8개 나왔는데?
우리 준혁이 상처받았다.
8개가 아니라
이제 안 봐도 된다고 나왔다 이제.
아니지, 9개.